군 청소년상담센터와 경북전문대학교가 청소년 안전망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하 양 기관이었습니다.
지난 25일 두 기관은 위기 청소년 조기 발견에 협력하고 통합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청소년이 건전하고 건강한 대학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양 기관이 공동한 조직의 발전 도모 및
전문대학교와 우리 봉화군은 청소년의 복지 증진을 위한 서비스 지원 협력 및 지속적인 상담과 위기상황 발견 시 상호 정보 공개 등 기관 간 업무 지원과 우호 증진을 위해 협력하겠습니다.
이번 협약식에서는 양 기관에서 지역 청소년을 위해 지원 중인 프로그램 정보 공유와 위기 청소년을 위한 연계 활성화 방안에 대해 활발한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하여 우리 취약한 청소년들의 조기 발견과 위기 개입 그리고 보호체계 형성을 통해서 우리 봉화군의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대학생활 또는 사회생활이 영위될 수 있도록 양 기관이 공동으로 노력하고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군은 앞으로도 양 기관이 긴밀한 협력 체계를 유지해 위기 청소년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